너무 단단하게 굳어있다.
야!
이거 뭐야?
변백현!
변, 변백현, 변백현.
변백현! 변백현! 야, 끝났어, 끝났어.
이거
이거 붓을 하나로 하게 되면 다른
보이나?
아, 그러네. 다른 색깔을 못하네.
색깔을 하기가 그렇잖아. 괜찮아, 손으로 해도 돼요. 자, 그 상태로 있어요.
입술.
그 상태로 있어요. 아예 그 상태로 있어요. 자, 여기 있어요, 이제.
아, 나는 댓글을 읽어줄게.
네. 체니아는 뷰티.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버건디 컬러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볼 텐데요. 네.
아, 오늘 뷰티 방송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우리.
이렇게 하게 되면은 버건디 컬러 되게 색감이 강하죠. 오늘 이런 화사한 봄날에 더 화사함을 더해줄 버건디.
화사함을 더 아주 더워 보이게.
<laughs> 예.
종대야, 좀 진한 색으로 해야 돼, 이게.
아, 예.
야야야.
이게 2018 SS 트렌드예요.
<laughs>
SS 트렌드. 예, 살짝 여기 뭐라 그러죠 이걸.
여기 뭐죠 이거? 커피 잘못 먹었나요?
<laughs> 자, 가만히 있어요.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너는 진짜로 걸리기만 해라.
<laughs> 네, 됐습니다.
인중에 피가 많이 나오.
<laughs> 코피스트.
예.